아주 재밌는 통계가 나왔어요. 재밌는 통계. 통계가 나오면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또 숫자 나오면은 또 약간 저는 숫자에 이렇게 약간 매니악한 게 있어요. 좀 빠져들거든. 이렇게 <laughs> 글자보다. 근데 아무튼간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는 뉴스는 맨날 보시는데 그럼 전체 차도 줄어드는지, 그리고 그 중에 전기차는 얼마나 더 늘어나는지 궁금해서 한번 갖고 왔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영상 그 자료인데요. 인구가 처음으로 뭐 60년 만에 드디어 감소하기 시작했다. 근데 아직 5천만 명이죠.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가구도 700가구 수로 올라간다. 애들을 안 낳고 어른들만 늘어나고 있다. 위험하다 막 이러는데 교통지옥은 나아지고 있나요? 여러분들 체감으로 느껴지시는 거 어떻습니까? 인구가 줄어드니까 이게 좀 차 사는 사람들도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까? 느낌에? 여러분들 촉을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 내가 가는 길만 막힌다. <laughs> 차 타는 사람들은 안 늘어나고 늘어나는 것 같다. 아, 기름값 2,000원 넘어가니까 좀 한가해졌다. 애들이 줄었을 뿐이고 중년은 아직이다. 여러분들의 촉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친환경차 등록 추이. 원래 이 제목은 친환경차의 환경 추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나온 표인데 사실은 전체 자동차를 먼저 볼 필요가 있죠. 전체 자동차가 2016년 말에 한 지난 5년 정도 시간에 보면 2180만 대에서 쭉쭉쭉쭉쭉쭉 계속 어떻습니까? 올라가, 올라가. 안 올라가더니 이쯤에 희한하게 안 올라가죠. 2018년, 19년에는 거의 안 올라. 1년 동안에 거의 안 올라가더니 지금 코로나 때도 거의 안 올라가더니 지금 많이 올라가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네요. 그죠? 무려 2,500만 대. 그러니까 거의 5년 동안에 340만 대가 올랐어요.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죠. 친환경차라고 하는 하이브리드, 전기차, 수소차를 합친 게 24만 대에서 무려 130만 대로 올라가서 우리나라가 드디어 5%, 그 마의 5%, 5%가 변하면 시장이 변한다라고 얘기하는데 드디어 마의 5% 벽을 넘었다라는 뉴스입니다. 자동차 유튜버들이 차 사라고 꼬신다고? 저는 안 꼬셨어요. <laughs> 아니죠? 저는 안 꼬셨습니다. 카푸어님 페라리 주식을 사세요. 그래서 차를 사지 말고 페라리 <laughs> 주식을 사세요. 그래서 돈을 벌었는지 안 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가 저는 꼬시지 않았습니다. 방금 전에 표로 보여드렸다시피 2,500만 대를 돌파를 했고요. 지금 국토교통부 장관은 옛날에 제주도에 계셨던 분 같은데 원희룡 장관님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늘었고요. 경유 자동차의 누적 등록 횟수가 어떻습니까? 꾸준하게 경유차가 줄어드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친환경차는 꾸준하게 올라가다가 팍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전기차 등록, 그 다음에 전기차 원산지별 국산이 압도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뭐 이게 너무 많으니까 제가 이제 표로 보여드릴게요. 표로. 이게 너무 글이 많아, 그죠? 글이 많아서 상위 전기차 모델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아이오닉 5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포터르기니, 이 포터르기니라고 부르더라고 한국에서는, 그죠? 왜 포터르기니일까요? 아, FR 타입의 엔진이어서. 아, 포터 기니, 그 다음에 코나, 테슬라 모델 3가 순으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봉고 3는 또 뭐죠? 제가 어렸을 때는 봉고가 지나가면 친구들 이렇게 어깨를 때리면서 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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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할 때까지 막 때렸는데, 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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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고. 여러분들은 그런 세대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제 세대 때는 그랬습니다. 봉고가 지나가면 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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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고. 전기차 모델별 현황인데 잘 안 보이시죠? 제가 가서 큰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듣도 보도 못한 <laughs> 황금 마티즈? 아, 여러분들은 마티즈 세대시군요. 자, 보다시피 이제 신기한 거가 나오죠. 원산지별 누적 등록. 이제부터 되게 재밌는 표가, 여러분들이 못 보신 표, 저도 처음 봤고 보면서 와, 이거 여러분들하고 나누는 책이 재밌겠다 갖고 왔어. 왜냐면 약간 숫자를 볼 때 그 카타르시스가 있지 않아요? 숫자 볼 때 그 재미가 있어. 없어요? <laughs> 카타르시스가 없어요, 김인님? 그 2200만 대에서 2500만 대까지 늘어나는 숫자 안에 보면은 국산과 수입의 비율이 신기하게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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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겨가냐? 퍼센티지로 봤을 때 8.4%가 무려 수입차가 지금 12%까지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10대 중에 한 대가 아니고 100대 중에 12대야. 그러니까 25대 중에 3대는 외제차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길거리에 외제차가 많이 본다서 이상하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 진짜 많아진 거예요, 수입차가. 180만 대에서 300만 대면 퍼센티지는 이럴지 몰라도 2배가 늘어나는 거야. 거의 2배 느낌. 체감으로는 야, 5년 전보다 수입차가 길거리에 한 2배 많이 보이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 크게 틀리지 않은 거예요 지금. 그죠? 더 재밌는 거, 또 재밌는 거. 시도별로 누적 등록을 보면은 재밌죠? 우리나라는 역시 수도권 공화국? 뭐 이런 얘기 하죠. 서울공화국이라 그랬나? 그런 것처럼 야, 서울, 인천, 경기 합치니까 어떻습니까? 1100만 대. 부산, 대구, 광주, 대구, 서천 이게 다 합쳐서 1400만 대. 와, 그러니까 서울, 인천, 경기가 요만한 거 아니에요? 요만한 거. 이거 분홍색? 요 분홍색이죠. 요 지금 분홍색으로 나온 요거가 지금 서울, 인천, 경기죠. 이게 이 전국에 있는 사람들하고 맞짱 뜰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지금. 경기 이만하네. 경기 이만하네. 그죠? 서울, 인천, 경기. 이거네, 이거. 이 사진이 딱 맞네. 그죠? 와, 6분의 1도 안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이게 6분의 1이냐 아니냐 그러면 또 여러분들 기적의 툴이 있죠. 이게 하나, 둘, <laughs> 셋. 굉장히 공학적이죠. 그죠? 셋, 넷, 다섯, 여섯, 한 6분의 1 되겠네요. 되게 공학적으로 지금 측정해 본 바로 서울, 경기, 인천은 국가의 약 한 6분의 1 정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 이게 너무 완전 편중이죠. 아파트도 편중, 인구도 편중, 와, 자동차도 이렇게 편중의 줄이야. 재밌는 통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원산지별로 신규 등록하는 거 보자. 아까 국산하고 수입이 어느 정도 비율이냐? 아까 12%라고 그러지 않았어? 아까 12%로 봤는데 아니었나요? 내 또 숫자는 기억 잘하는데 12%였잖아 이거. 그죠? 신규 등록 와, 신규 등록은 압도적인데? 아까 12%보다 더 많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것보다 앞으로 길거리에 수입 자동차들이 더 많이 보일 것이다 라는 거를 암시하는 거네. 그죠? 추세상으로는. 와, 왜 이렇게 외제차들을 좋아하시지? 이건 되게 현대자동차한테는 위협적인 수치인데? 그죠? 한국차가 안 팔리고 수입차가 많이 팔리기 시작한다는 얘기잖아, 지금. 시작한다는 게 아니라 그 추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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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가파르게. 아, 가격 차이가 좁아져서. 한번 여기서도 추첨해 볼까요? 몇 퍼센트 나오는지? 라이브의 묘미잖아요, 이거. 나나 우리 가족이 타는 차는 국산차다, 외제차다, 차 없다, 주식 샀다. 그러면 안 되나? 이 옵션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표 올려주십시오. 이거 재밌다, 그죠? <laughs> 여기에서 퍼센티지로 한 12% 나오면은 이게 투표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미생님도 현지 기준으로는 외국차 타시는, 그렇죠. 전 소나타 외국이죠. 쉐보레 르노가 다량 수입해서 팔아요. 쉐보레는 국산차입니까? 외제차입니까? 쉐보레 자체는 국산차인데 쉐보레가 수입해서 파는 차들, 캐딜락 이런 것들은 외제차겠죠? 훨씬 많은데? 75대 21. 와, 통계청보다 여기 오신 분들이 그게 비율이 훨씬 많은데? 그러니까 4% 차 없으신 분들을 빼고 96명 중 20%면은 오, 20%야, 20%. 그러니까 기존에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전국 대상으로는 12% 정도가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압도적으로 외제차를 많이 타시는 거네. 그래서 수입차의 퍼센티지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현대자동차 바짝 긴장하고 있겠네요. 그죠? 이 추세를 거기도 보고 있을 테니까. 그러면 2분기 동안에, 그러니까 3개월 동안에 신규 등록한 걸 보면 수도권이 많이 등록했느냐, 비수도권이 많이 등록했느냐, 여전히 비슷비슷하다. 19만 대 23만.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다. 현대기아 문제가 없다. 아, 르노지엠이 문제다. 그럴 수도 있겠군요. 차종별 누적 등록을 보시면은 승용은 많이 늘어났죠. 승용이 많이 늘어난 반면에 승합차, 화물차, 승합차가 제일 많이 줄었네요. 승합차가 왜 줄었을까요? 차가 없나? 이거 왜 줄었을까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나중에 댓글 달아주세요. 연료별 누적 현황. 요게 궁금하죠? 친환경 차들이 얼마나 늘었느냐? 요즘에 전기차 길에서 많이 보이시죠? 지금 2,500만 대 중에 경유차가 무려 5만 대가 줄었어요. 경유차가 줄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줄고 있고요. 친환경차가 그 두 배의 숫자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11만 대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네. 1인 가구가 느니까 승합차가 주네. 그러네요. 이 인구 문제랑 진짜 문제는 언급도 안 됐네요. 쌍용이죠. 아, 그러네. 쌍용도 있네요. 자, 오늘의 핵심. 여러분들 제가 몇 년 전부터 경유차 좀 그만 타세요. 경유차가 돈 버는 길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왜냐면 뭐 DPF도 고쳐야지, 그 연료비도 결코 싼 게 아니고 고장도 훨씬 많고 고장날 부품도 많고 처음에 살 때도 돈이 더 많이 들어간다고. 그리고 환경에도 안 좋고 북극이 녹아요, 여러분. 지금 아니잖아. 제트기류가 <laughs> 약해져가지고 막 그 먼순 그 뭐 물 막 물폭탄 쏟고 여기 가뭄 오고 지금 난리잖아요.
그나마 휘발유가 나은 거 아니에요? 경유보단? 아무튼 경유 좀 그만 타자 그랬는데, 아무튼 뭐 말을 입이 아프게 말을 하건 안 하건 간에 경유값이 올라가면서 자연적으로 덜 타죠. 그리고 사람들이 점점 똑똑해지는 거죠. 경유차 타는 게 과연 싼 게 아니구나. 그게 앞으로 돈 세이브하고 뒤로 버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경유차가 돈 못 아끼거든요. 아무튼간 미국은 경유가 휘발유보다 훨씬 비싸요. 그냥 조금 비싼 게 아니라 훨씬 비싸요. 어떤 동네 가면은 30%씩 비싸. 2,000원이라고 하면은 3,000원이야. 리터당 예를 들어 2,000원에 휘발유를 넣는다 그러면은 경유 3,000원이에요. 경유가 훨씬 비싸게 팔아요, 여기 미국은. 뭐 미국도 뭐 모든 동네를 통칭할 수 없으니까 저희 동네는. 아무튼간 지금 친환경 자동차로 가는 것은 굉장히 저는 반가운 소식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차가 너무 많이 늘어나는 건 또 문제예요. 그죠? 2100만 대였던 게 지금 2500만 대까지 늘어났다는 건 차 좀 덜 타셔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아무튼간 그나마 다행인 건 하이브리드 전기 수소 이 친환경 차들이 조금 늘어나서 그나마 좀 다행이고, 여러분들이 그 중국 욕을 많이 하지만 물론 중국이 그 50% 70%의 미세먼지를 보내는 건 사실이지만 우리도 만만치 않게 매연을 쏟아내고 있다. 2500만 대의 차가 이 조그만 땅덩어리에서 이 정체도 많이 되잖아요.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한국 사진이라고. 이게 차가 다니면 매연만 생각하시는데 타이어 분진, 브레이크 분진도 있단 말이에요. 그건 소비도 안 돼요. 여러분들이 폐에 들어가서 이렇게 여기 걸리지 않는 이상 어디 가서 걸리겠어요. 이런 미세먼지도 사실 무시 못하는데 차 숫자 자체가 늘어난다는 건 별로 바람직한 현상은 사실 솔직히 말해서 아니죠. 그죠? 2500만 대의 어마어마한 고철이 있잖아요. 그 고철 재활용한다 그래도 결국은 땅에 매립도 될 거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나마 친환경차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거의 5%에 육박하는 걸로 올라왔고, 현대자동차가 좀 잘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현대자동차밖에 안 팔죠. 수소가 굉장히 어려운 인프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사신 분들 있잖아요. 제가 수소 영상 많이 올렸는데 이분들 24,000명한테나 팔았잖아요. 그죠? 이 사람들 충전소 좀 제대로 해줘야 돼. 수소차가 물론 지속 가능하느냐, 지속 가능한 친환경차냐 아니냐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팔았잖아, 25,000대나. 이게 지금 한 대당 거의 1억에 육박하는 돈을 뭐 보조금 받아가지고 뭐 하면은 5천만 원 내고 5천만 원 내가지고 뭐 1억에 5천만 원에 팔았다고 치면 이게 얼마예요 도대체 돈으로. 이거를 사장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들 폐차할 때까지라도 잘 수소 충전소 잘 유지하셔서 잘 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지역별 전기차 누적 현황 어디가 제일 많을까요? 전기차, 친환경차가 아니고 전기차 어디가 제일 많을까요? 물론 서울이 인구가 제일 많으니까. 제주도가 인구 대비해서 거의 진짜 거의 제일 많죠. 그죠? 인구 대비로는. 인구도 조그만데 27,000이니까. 근데 서울 경기가 많다. 22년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친환경차가 서울에 20만 대. 근데 그 중에 15만 대는 하이브리드 차다. 아, 서울보다 경기 인구가 많죠. 맞대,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서울이 980만인가 그렇죠. 그리고 경기가 저번에 본 걸로는 1000 몇백만이던데, 예, 그렇습니다. 친환경차. 그리고 경기도가 무려 서울의 1.6배, 1.6, 1.7배에 해당하고 거의 2배에 육박하는 33만 대. 와, 경기도 화이팅. 경기도 화이팅. 대단하네요. 그죠? 제주도 보십시오. 제주도. 와, 인구 대비 어마어마하죠. 6만 1000대. 전체 2,500만 대 대비했을 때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냐 쭉 보면은 2017년만만 해도 전기차 타는 사람이 거의 없었죠. 심지어 뭐 하이브리드 해도 1%였죠. 이게 올라가더니 지금 2021년 몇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와, 여러분 이 tipping point 5% 넘었어. 드디어 5% 넘었어. 신규 등록하는 차의 전기차 신규 등록, 전체가 아니고 전기차의 신규 등록을 보면은 점점 점점 전기차의 비율이 국산차가 올라가고 있다. 옛날엔 테슬라 때문이겠죠. 이건 테슬라가 거의 반을 잠식하고 있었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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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현대자동차가 80%에 육박하는 숫자로 팔고 있는 거죠. 그죠? 전기차 누적의 이제 원산지별로 승용차는 국산과 수입을 봤을 때 수입차가 압도적으로 많고요. 그죠? 압도적으로 수입차가 승용차에는 많아요. 와, 그죠? 테슬라 효과죠, 사실은. 거의 반수잖아, 반수. 16만 대 7만 대니까, 그죠? 와, 반에 조금 못 미치지만 반수고. 승합차 뭐가 있지? 아, 모델 Y 같은 건가 보다, 그죠? 모델 Y도 승합차로 들어가나요? 화물차 어떻습니까? 압도적이죠? 이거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포터르기니 때문에 그렇죠? 포터르기니. 포터르기니 때문에 이렇고, 이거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특수차는 버스, 제가 BYD 버스 영상 한 3개 정도 만들었을 텐데, 거기 보시면 우리나라 버스 특수차들은 대부분 중국산입니다. 이건 중국산. 아무튼 어마어마합니다. 화물차도. 근데 화물차 줄이는 건 중요하죠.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왜냐면 화물차야말로 진짜 노후화된 경유 엔진 달고 다니면서 막 또 로드가 그 무거운 거 실으면 언덕 올라갈 때 방구 뿡, 그죠? 재밌지 않습니까? 저만 재밌습니까? 난 이게 숫자 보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 재밌다 예, 재미없다 예. 아, 여러분들 피드백을 좀 알아야 할 것 같아. 이거 재밌습니까? 재미없습니까? 다음엔 이런 숫자 안 갖고 올 거야. 여러분들 재미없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것도 있지만 이거 보면 알아. 사람들이 나가냐 안 나가냐. 안 나가고 있어. 재밌다는 얘기야. 재밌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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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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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전기차, 관공서 100% 전기차 수도차. 맞다 맞다. 제 여동생도 공무 뭐 하는데 전기차 친환경차 아니면은 갈 수가 없다고 바꿔야 된다고 걱정하고 있더라고요. 전기차 차종별 신규 등록이에요. 2017년에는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지? 88%나 되지? 2017년에 우리나라 뭐가 있었나요? 하이브리드가 있었나? 그러던 것이 88%가 쭈루루루룩 떨어져가지고 59%까지 떨어집니다. 59%.
60, 59. 이게 대부분 테슬라가 아니었을까? 그죠? 외국산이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하죠. 쫙 올라가더니 이때. 우리나라의 테슬라 모델 Y가 언제 들어온 건가요? 이때인가요? 이때부터 들어오는 건가요? 이때 갑자기 막 늘어나는 게 보이네요. 그죠? 아마 테슬라 효과가 아닐까 싶어요. 2배씩 늘어나죠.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나는. 그래서 현재의 모든 차량의 소개가 이게 지금 누계겠죠. 누계. 그죠? 전체 누계가 46,000대 대 25,000대. 근데 2022년 이때 왜 이렇게 차를 많이 샀나요? 세 달 동안 41,000대를 샀어. 보통 한 분기에 10,000대에서 2만 대 팔리던 게 갑자기 차를 점점 점점 많이 사네. 이게 지금 반도체 때문에 차를 못 팔다가 이렇게 되는 건지, 아무튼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건 추세적으로는, 그죠? 2017년에 전기차가 14,000대밖에 안 된 게 지금 10만 대까지 늘어났으니까 폭발적으로 지금 전기차, 아, 이게 기름값이 올라서 그런가 보다. 기름값이, 그죠? 기름값이 오르니까 <laughs> 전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라 하는 자동차 이름이 나옵니다. 현대자동차 역시 부동의 1위입니다. 전기자동차에서도 부동의 1위입니다. 기아자동차 합치니까 68%, 지금 68%. 기아자동차, 현대자동차는 퍼센티지가 거의 바뀌지 않고 68% 정도를 유지하고 있네요. 그죠? 테슬라 반면에 3.7에서 11%에서 14%에서 점점 점점 늘어나다가 plateau가 왔네요. 그죠? 한국의 테슬라는 13%, 14%에서 약간 정체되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물론 연말까지 가봐야 되겠죠? 아마 못 만들어서 못 팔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 한국에. GM이 안타깝게도 내려가는 추세고요. 아, GM이 전기차가 있군요. 볼트가 있군요. 볼트. V볼트랑 B볼트가 있죠. 그죠? 아, 하이브리드. 그게 이제 점점 내려가서 팔리는 숫자는 10,000대 정도로 비슷하지만 전체 판매가 늘어나기 때문에 퍼센티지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르노에서도 만드는지 몰랐네요. 르노도 퍼센티지는 11%에서 4%로 줄어들었지만 판매하는 것은 10,000대에서 11,000대로 꾸준하게 팔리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폭스바겐 하나도 안 팔다가 점점 늘어나고, BMW, 에디슨 EV. 아, 에디슨 우리 회장님께서 저한테 연락 오셔가지고 꼭 같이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제가 정중하게 거절하게 잘했던 그 회사, 생각보다 차를 많이 파셨네요. 그죠? 점점 그리고 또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고 있어. 버스 위주로 팔고 계시죠? 그다음에 포르쉐 하나도 없다가 2100대나. 와, 포르쉐는 타이칸 말고 또 있나요? 타이칸이 이렇게 많이 파는 거예요? 와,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돈 많다 싶은 게, 와, 하나에 1억씩만 해도요 2천억이잖아요. 이거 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세보 모빌리티, 죄송합니다, 못 들어봤습니다. 닛산, 아니 세보는 누군데 이렇게 많이 팔죠? 초소형 전기차, 그렇군요. 네, 그래도 다 이렇게 막 1000대씩 팔아. 더 어디서 파는 건지. 에디슨 모터스, 뭐지 이건? 에디슨 모터스와 에디슨 EV가 있네요. 두 개가 있네. 뭔지 모르겠지만, 예. 전기 버스랑 초소형 전기차 두 개가 있군요. 예. 와, 모르는 업체도 많지만 참 많이들 팔고 있다. 신기하다.
여러분들 이런 거 호기심에 독특해서 이렇게 팔아주고 그럴 수 있는데 돈이 아주 많지 않은 이상 저는 돈이 없으신 분들일수록 이런 차들은 가급적 조금 나중에 사시고, 돈이 좀 많이 생기면 이런 거 해보시고, 처음에 살 때는 좀 위에 상위 그룹에서 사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면 뭐 안정성 문제도 있고 나중에 AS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중고차 팔 때도 그렇고요. 이 아래쪽은 솔직한 얘기로 그냥 처음 차 사시는 분들, 돈 없어서 난 이런 거 살 거야, 아니면 난 독특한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을 말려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죠? 조심하셔야 돼요. 모델별 신규 등록 4, 5, 6월, 3월 동안이에요. 3월 동안에 누가 제일 많이 팔냐? EV6가 1등으로 치고 올라왔고요. 아이오닉, 포터2, 봉고3. 와, 봉고가 한국에 나오고 있었단 말이야. 신기하다. 난 포터로 GV60, 모델 Y3, GV70, 니로, 타이칸. 와, 그 비싼 타이칸이 이렇게 많이 팔린다고. 진짜 3개월 동안 400대가 대박입니다. 아무래도 유튜브에 영향이 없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건 유튜브에서 타이칸들 많이 타시고 다녀서 그런 것 같아. 아무튼간 전기차 누적입니다. 이거는 신규 등록이고요. 누적으로 봤을 때 누가 1등? 지금 여기서는 EV6가 1등이었잖아요. 그러나 역시 누적으로는 제일 길거리에 많이 보이는 아이오닉 5. 아이오닉 5가 제일 많이 보이죠. 한국 갔을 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포터가 우리나라에서는 엄청 사랑받는 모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나. 그러니까 많이 팔리는 거를 사면은 여러분들이 처음 차를 살 때는 이런 거를 고려해서 사야 돼요. 제일 많이 팔린 거. 왜냐면 부품 수급도 제일 좋고요. 아무래도 회사에서 관심을 제일 많이 가기 때문에 특이하고 이런 거 사는 것도 좋지만 많이 팔린 거, 그 회사에서 제일 신경 쓰는 차들을 사주는 게 좋아요. 무려 누적 등록으로 우리나라 전기차 30만 대 시대를 열었습니다. 대단하죠. 대단해. 그죠? 30만 대입니다. 30만 대. 전기차 30만 대, 하이브리드 100만 대. 수소차 24,000대. 무려 130만 배. 하이브리드가 과연 친환경이냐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좀 더 전기차로 넘어오겠지만 이걸 징검다리 삼아서 전기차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싸울 건 없을 것 같고, 아무튼 야, 이게 친환경, 그러니까 기름값이 많이 드는 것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죠? 그런 것 때문에 사는 거겠죠. 환경을 생각해서 타시는 분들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기름값 때문에 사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분들이 상당수가 결국은 전기차로 넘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24,000명이 생각보다 수소차가 많다. 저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많은데 수소차 충전소가 과연 몇 개인지 이거 좀 잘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들을 팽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현대자동차 제발 진짜 못된 짓 안 했으면 좋겠어요. 친환경차의 비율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다. 친환경차가 늘어나고 있는 거는 굉장히 반길 일이고, 친환경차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져서 그런 커뮤니티 활동, 그다음 뭐 제가 유튜브 영상 만드는 것도 테슬라나 이런 거 만드는, 물론 주식하는 분들도 많이 들어오시지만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훨씬 더 많다는 게 유튜브 조회수로도 나오거든요. 되게 재밌는 게 모트라인 윤 대표님도 ev 랩이라고 하는 뭐 네이버 전기차 카페에 초대받아서 거기서 활동한다 이런 거 가서 한다 그래가지고 저도 봤더니 이런 데가 있대요. 뭐 EV 카페. 근데 보니까 이분들이 누구를 초대했는지 저도 초대받았거든요. 근데 보니까 그냥 만든 게 아니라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개발자들을 데려다가 글을 쓰게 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ADAS 연구하고 있는 연구원이 글을 썼더라고. 상당히 자세하게 이런 글들을 인터넷에서 볼 수 있다? 오, 좋더라고요. 이런 거. 혹시 공부 같은 거 EV 관련 아니면 친환경차 관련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서 공부, 재밌는 제목이 많네. 해킹으로 공개된 자율주행의 비밀. 나도 한번, 저도 가서 한번 읽어봐야 되겠네요. 이건 뭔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뭐 가서 가입하시고, 뭐 네이버 가입하는 거 뭐 돈 내는 거 아니잖아요. 이런 건 홍보해드려야지. 네, 열심히 홍보하시고, 아무튼 전기차로 바뀌고 있는 거, 인구는 줄어드는데 안 바뀌는 건 참 우려스럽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전기차가 좀 늘고 있어서 다행이다. 그러나 여러분들 제일 좋은 건 뭐다? 안 타는 게 최고다. 가급적 안 타시고 대중교통 이동하시고 아니면 재택근무. 회사들도 좀 재택을 적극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왜 미국을 좋은 거 다 따라가면서 미국에서 하는 재택은 잘 한국에서 안 따라가는지 모르겠어요. 미국은 거의 대부분 지금 재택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간 이동이 필요 없다면 굳이 이동 안 하시고 이동한다면 하면서 좋은 세상 같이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후대들을 위해서라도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영상 같이 만들 수 있도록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